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저번 주만 해도 여름이었던 계절이 왜 갑자기 겨울이 됐을까? 심지어 한파특보가 내려오기도 했잖아. 진짜 내 가을이 왜 없어졌나 했는데 이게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일단 고기압의 개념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 이건 주변보다 기압이 높아져서 하강기류가 나타나는 현상이야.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 구름이 생기기도 어렵고 날씨도 맑아지지. 근데 이번 여름에 이 고기압이 우리나라 상공에 너무 잘 머무르고 있어서 날씨가 엄청 더웠거든. 쉽게 설명하면 집에 뜨거운 공기가 가득 찼지만 위에는 고기압이라는 지붕이 막고 있어서 이게 나갈 수가 없었던 거지. 이걸 열돔 현상이라고 부르고 이번 여름에 지독하게 더웠던 이유도 이것 때문이야. 그리고 저번 주까지도 고기압 세력이 강해서 가을치고 굉장히 더운 날씨였는데 베트남의 십팔 호 태풍 곤파스가 상륙하면서 이 고기압 세력이 갑자기 약해져 버렸어. 근데 지금 북극에서 한기가 내려오기 시작했거든. 추위를 막아주던 방벽도 갑자기 사라지고 북쪽에서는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고 이게 딱 맞물리면서 갑작스럽게 추위가 찾아온 거야. 거기다 바람도 많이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 낮아지고 있고 이 추위가 겨울까지 이어질 거래. 이게 바로 한반도의 자랑 케이 사계절.